박서진은 그동안 트로트계의 따스한 미소와 한결같은 무대 매너로 대중의 사랑을 받아왔지만 이번 자작곡 발표를 통해 그의 음악적 정체성이 한층 깊어지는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다. 누구보다도 섬세한 감성과 대중을 향한 진솔한 메시지를 담은 이번 곡은 단순한 흥겨움만을 추구하는 트로트를 넘어 음악을 통해 인생의 다양한 굴곡과 희망의 씨앗을 전하고자 하는 그의 의지가 고스란히 녹아있다. 이런 그의 변화는 오랜 경력을 쌓은 대중음악의 거장 윤명선 작곡가에게도 깊은 울림으로 다가왔다는 소식이 전해져 음악 팬들뿐 아니라 관계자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윤명선 작곡가는 평소 귀가 까다롭고 감동을 드러내기 어려운 인물로 유명하다. 수많은 히트곡을 만들어온 그의 음악 세계는 끊임없이 진화해왔고 단 한 번의 감정 표출도 보기 어려웠던 그의 모습은 대중에게 오히려 신비로운 매력으로 다가왔다. 그런데 이번 박서진의 자작곡을 들은 그는 예상을 뛰어넘는 감정의 폭발을 경험했다고 전해진다. 그의 눈에서는 무려 3번의 눈물이 흘러내렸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이 얼마나 강렬한 음악적 메시지와 감동을 담고 있는지에 대한 궁금증을 자아내게 만들었다. 박서진은 그간 밝고 경쾌한 트로트 스타일로 많은 사랑을 받아왔으나 이번 자작곡을 통해 자신의 음악 세계를 한층 확장하려는 도전을 시도했다. 기존에 포장된 이미지와 달리 이번 곡에서는 그가 직접 체험한 인생의 아픔과 희망, 그리고 가족과 주위 사람들에 대한 깊은 애정을 솔직하게 녹여냈다는 평가이다. 그는 평소 방송 일정과 각종 행사로 바쁜 일상 속에서도 밤늦은 시간 혹은 새벽을 새우며 멜로디를 구상하고 가사를 다듬는 등 자신의 감정을 곡에 담기 위해 꾸준히 노력해왔다고 한다. 이처럼 자신만의 음악적 색채와 이야기를 담아내고자 하는 열정은 단순히 트로트 스타로 머무르지 않고 진정한 아티스트로 거듭나기 위한 그의 결연한 의지를 보여준다. 한참을 곡의 초안을 스태프들에게 살짝 공개했던 박서진의 자작곡은 듣는 이들로 하여금 단순한 경쾌함을 넘어 묵직한 울림을 느끼게 하는 서정적인 선율과 진솔한 가사로 구성되어 있다. 곡의 시작은 은은하면서도 다소 애잔한 느낌을 주지만 점차 후렴구로 넘어갈수록 광대한 희망의 메시지와 함께 극적인 전환을 맞이하게 된다. 이러한 곡의 구성은 곧바로 윤명선 작곡가의 귀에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는 곡을 듣는 순간 자신의 평소 감정 조절이 얼마나 철저했는지를 잠시 잊게 만들 정도로 강한 감동을 받았으며 그 충격적인 감정의 폭발을 세 번에 걸쳐 반복 경험했다고 전해진다. 윤명선 작곡가는 이번 경험에 대해 처음 곡이 시작되는 순간 마치 내 심장이 뛰는 소리를 직접 느낄 수 있었다며 내가 왜 이렇게 눈물이 나는지 스스로도 이해할 수 없을 정도의 감동이었다고 입을 모았다.
그의 이러한 반응은 평소 누구에게도 보여주지 않던 모습이라 더욱 주목을 받았다. 그는 곡의 초반부부터 이미 감정의 파장을 일으켰고 반복해서 듣는 동안 자신의 눈에서 멈출 수 없는 눈물이 흐르자 이 곡은 반드시 세상에 나와야 한다는 신념이 들었다고 한다. 또한 윤명선 작곡가는 이번 곡의 제작 과정과 내용에 대해 심도 있는 관심을 보였으며 자신의 오랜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박서진에게 특별한 로열티 계약 조건을 제안하는 등 강력한 지원 의지를 나타냈다. 단순히 그저 곡을 평가하는 것을 넘어 세상에 이 곡이 공개되어 많은 이들이 듣고 감동할 수 있도록 자신이 직접 일정 조건을 마련해보겠다는 제안까지 내놓은 것이다. 이는 곧 음악에 대한 그의 절대적인 신뢰와 박서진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에 대한 확신을 나타내는 것이기도 하다. 이번 자작곡은 박서진이 오랜 시간 동안 준비해온 개인적 체험과 진심이 어우러진 결과물이라는 점이 큰 특징이다. 그는 자신이 경험한 삶의 굴곡과 외로움, 그리고 어려운 시기를 극복해온 과정을 음악에 담아내고자 끊임없이 고민해왔으며 이번 곡에서는 그동안 감춰왔던 내면의 이야기를 솔직하게 드러내려는 시도를 하고 있다. 박서진은 인터뷰에서 돈이나 음원 차트의 성적보다도 내가 전하고 싶은 이야기와 메시지가 사람들의 마음에 닿는 것이 가장 큰 보람이라고 말하며 이번 곡에 자신의 모든 정성과 열정을 쏟아부었다고 밝혔다. 이러한 그의 고백은 오랜 세월 대중에게 사랑받는 이유와 앞으로 그의 음악적 행보가 더 깊어질 것이라는 기대감을 한층 더 증폭시키고 있다. 많은 관계자들과 팬들은 이미 이 곡을 듣고 각자 나름의 감동과 울림을 표현하기 시작했다. 한 팬은 박서진의 목소리에서 느껴지는 따뜻함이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 진정한 위로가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았다며 이번 곡이 발매되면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각자의 상처와 아픔을 이겨낼 수 있는 큰 힘을 얻을 것이라는 반응을 보였다. 또 다른 음악 평론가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지니고 있는 단순한 흥겨움 외에도 이번 곡에서 박서진은 진정한 음악적 색채와 내면의 이야기를 구현해냈다며 이로 인해 그가 앞으로 선보일 음악 세계가 더욱 다채롭고 깊어질 것이라고 평가했다. 이번 곡은 발매 시점이나 프로모션 방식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다. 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현재 박서진은 자작곡의 뼈대와 편곡 작업을 거의 마무리한 상태로 윤명선 작곡가와 긴밀한 협업을 통해 세부적인 마무리 작업을 진행 중이다. 음원만 따로 공개할 가능성은 물론 뮤직비디오나 라이브 클립 형태로 먼저 공개될 수도 있으며 더 나아가 소규모 쇼케이스 형식이나 미니 앨범으로 정식 발표하는 등 다양한 형태의 프로모션을 고려하고 있다고 전해진다.
이처럼 박서진은 곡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 신중하게 여러 방안을 모색하며 어떤 방식으로든 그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최대한 많은 대중에게 닿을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다. 특히 윤명선 작곡가의 개입은 이번 곡의 가치를 더욱 높여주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 오랜 시간 동안 수많은 히트곡을 만들어낸 그의 음악적 감각은 단순히 상업적 성공을 넘어서 청중의 마음 깊숙이 자리 잡는 예술적 완성도를 의미한다. 그의 경우 대중음악이 가진 본연의 힘을 극대화하기 위해 항상 작은 디테일까지 놓치지 않고 작업해왔으며 이번 곡에서도 그러한 열정이 고스란히 담겨 있다. 윤명선 작곡가는 내가 평소 평가하기조차 어려운 음악적 감동을 이번 곡에서 느낄 수 있었고 박서진의 내면 깊은 곳의 이야기가 곡 전체에 고스란히 배어있다며 이런 음악은 단순한 유행을 넘어서 사람들의 인생에 지대한 영향을 끼칠 것이라고 강조했다. 현재까지 곡의 제목이나 구체적인 가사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내부 관계자들은 이번 곡은 기존의 트로트 분위기를 유지하면서도 서정적인 발라드 감성을 더해보다 진솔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작품이 될 것이라 기대감을 모으고 있다. 박서진은 지금껏 대중 앞에서 항상 밝고 경쾌한 모습을 보여왔던 만큼 이번 곡에서는 그의 다양한 감정의 변주와 함께 보다 깊은 내면의 소리를 들려줄 예정이라고 한다. 곡의 후반부에서는 다소 우울했던 분위기가 희망의 메시지로 전환되면서 청중들에게 자신이 지나온 고난과 앞으로 나아갈 길에 대한 공감과 위로를 동시에 선사할 것으로 보인다. 이와 함께 박서진의 음악적 변화는 단순한 개인적 도전을 넘어 트로트 장르 전체의 새로운 변화를 예고하는 신호탄으로도 해석되고 있다. 오랜 시간 동안 밝고 흥겨운 트로트 이미지가 주를 이루었던 가운데 이번 자작곡은 음악이 단순한 오락이나 소비의 대상으로만 머무르지 않고 예술적 깊이를 지닌 문화 콘텐츠로 자리매김할 수 있음을 증명해주고 있다. 이로 인해 앞으로 트로트 가수들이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구축하고 자작곡 활동을 통해 스스로의 이야기를 전개하는 새로운 국면을 맞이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다. 한동안 트로트계에서 박서진의 존재감은 무대를 넘어 문화 전반에 걸쳐 큰 반향을 일으켜왔으며 이번 곡 발표는 그동안 그의 열정과 노력이 결코 헛되지 않았음을 증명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인다. 박서진은 이 노래는 단순한 히트곡을 노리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한 장면이자 내 인생에 대한 진솔한 고백이라고 밝힌 바 있으며 그가 전달하고자 하는 이야기가 청중에게 깊은 울림으로 다가가기를 바라는 마음을 고스란히 담아내고 있다. 한편 방송 관계자들은 박서진의 자작곡은 그동안 보여주지 못한 새로운 음악적 시도와 도전 정신이 결합된 결과물로 단순히 음원 차트의 성적이나 매출에 그치지 않고 트로트의 예술적 가치를 재조명하는 중요한 작품이 될 것이라고 평가했다.
또한 그의 팬들은 박서진이 직접 쓴 가사와 멜로디에는 그만의 고유한 인생 이야기가 담겨 있으며 이번 곡은 우리 모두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해줄 큰 선물이 될 것이라는 기대와 응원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 최근 박서진은 여러 인터뷰와 방송을 통해 자신이 음악에 대해 갖는 깊은 애정과 철학을 직접 드러내며 나 자신을 표현하는 방식은 여러 가지일 수 있지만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들이 나의 이야기를 듣고 공감해주는 것이라며 자신의 음악적 여정에 대해 솔직하게 고백했다. 이러한 그의 발언은 단순히 개인적인 열망을 넘어 음악이 사람들의 삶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력을 재조명하는 계기가 되었으며 많은 이들로 하여금 그의 앞으로의 행보에 큰 관심과 기대를 품게 만들었다. 또한 이번 곡의 작업 과정은 단순한 창작 활동을 넘어 한편의 예술적인 여정과도 같다. 박서진은 평소 무대 위에서는 누구보다 빛나는 미소와 에너지를 발산하지만 스튜디오에서는 그와는 또 다른 감정의 세계에 빠져 자신의 내면을 곡에 담아내기 위해 온 힘을 다해 작업에 몰두했다고 전해진다. 그는 자신이 겪어온 크고 작은 실패와 좌절, 그리고 그 속에서 피어난 작은 희망의 불씨들을 한 곡 한 곡에 옮기며 듣는 이로 하여금 자신의 삶의 이야기에 함께 공감하고 눈물을 흘리게 만들었다. 윤명선 작곡가는 이러한 박서진의 변함없는 열정과 진솔한 감정 전달 방식에 깊은 인상을 받았다. 평소 감정을 잘 드러내지 않는 자신에게도 충격을 안겨준 이번 경험은 그에게도 일종의 음악적 전환점이 되었으며 내 음악 인생에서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순간이었다며 박서진이 전하는 진심이 얼마나 귀하고 값진지 다시금 깨달았다고 전했다. 윤명선 작곡가의 이러한 반응은 단순한 한순간의 감동을 넘어 음악을 통한 감정의 치유와 소통이 얼마나 위대한 힘을 가지고 있는지를 여실히 증명하는 순간으로 남게 되었다. 현재 박서진과 그의 팀은 이번 자작곡을 어떻게 대중에게 공개할 것인지에 대해 면밀히 논의 중에 있다. 음원 공개, 뮤직비디오 제작 또는 특별 방송을 통한 쇼케이스 등 다양한 방식들이 논의되고 있으며 그 중에서도 특히 팬들과의 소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다. 이러한 움직임은 단순한 프로모션을 넘어 음악적 메시지와 감동을 온전히 전달하고자 하는 박서진의 진정성이 반영된 결과로 평가받고 있다. 더불어 이번 곡의 작업 과정에서 박서진은 자신의 음악적 취향과 정서를 한층 더 깊이 탐구하고 분석하는 과정을 거쳤다고 한다. 평소 무대에서 보여주는 활기찬 이미지와는 달리 스튜디오에서는 오랜 시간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며 자신의 감정과 마주했다고 전해진다. 그 결과 이번 곡에는 단순한 멜로디를 넘어 삶의 무게와 희망의 빛이 함께 공존하는 독특한 음악적 분위기가 녹아들어 있다.
이와 같은 박서진의 노력이 결실을 맺을 때 단순히 트로트 음악계를 넘어 전체 대중음악계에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킬 것으로 기대된다. 그의 음악은 팬들의 삶에 있어 작지만 확실한 위안과 용기를 제공하는 동시에 음악이라는 예술의 진정한 가치와 소통의 힘을 재확인시켜주는 계기가 될 것이다. 또한 윤명선 작곡가라는 거장의 보증 아래 발표될 이번 자작곡은 단순한 히트곡의 범주를 넘어 예술가로서의 박서진의 독보적인 목소리와 이야기를 세상에 전달할 중요한 작품으로 인식될 전망이다. 오랜만에 대중 앞에 진솔한 자신의 이야기를 꺼내놓은 박서진은 이번 곡을 통해 누구나 자신의 아픔과 희망을 마주할 수 있는 음악적 만남을 제안하고 있다. 그의 목소리에는 지난 시간 동안의 무수한 경험들이 담겨 있으며 그가 곡으로 표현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그 어떤 화려한 기교보다도 진실하고 따뜻하게 다가온다. 이러한 점에서 이번 작품은 단순히 상업적 성공을 노리는 것이 아니라 음악을 통한 인생의 회복과 위로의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한 진정한 예술 행위로 평가되고 있다. 한편 음악 평론가들과 방송 관계자들은 이번 곡을 새로운 시대의 트로트, 한편의 서사시라고 표현하며 박서진이 지금까지 보여주지 않았던 다양한 음악적 면모와 예술적 탐구심을 높이 평가하고 있다. 이들은 박서진이 이번 작품을 통해 자신만의 독창적 세계관을 대중에게 선보이며 앞으로 더욱 풍부한 음악적 스펙트럼을 구축해 나갈 것이라 확신하고 있다. 또한 윤명선 작곡가와의 협업은 그 자체로도 큰 의미가 있으며 이번 프로젝트가 음악적 전통과 현대적 감각이 융합된 새로운 길을 열어줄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라는 기대도 모으고 있다. 박서진과 윤명선 작곡가가 함께 만들어낼 이번 곡은 단순한 엔터테인먼트 제품을 넘어 음악이라는 예술의 힘이 사람들의 삶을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가 될 전망이다. 팬들은 물론 대중음악계 전반에서 이번 작품에 대한 관심과 응원이 끊이지 않고 있으며 많은 이들이 이 곡을 통해 위로와 용기를 얻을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이 가득하다. 공연장에서는 이미 박서진이 전하는 메시지에 감동받아 눈물 짓는 팬들의 모습이 포착되고 있으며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이번 곡은 내 인생의 전환점이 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넘치고 있다. 앞으로 정확한 발매 시점과 방식은 아직 확정되지 않았지만 박서진의 팀은 최종 마무리를 위해 밤낮 없이 작업에 매진하고 있다. 그들은 이번 작품이 단순한 하나의 곡이 아니라 박서진의 음악 인생 전체를 관통하는 큰 전환점이 될 것임을 확신하며 모든 준비가 끝나는 즉시 팬들과 대중에게 강렬한 감동을 선사할 계획이라고 전한다. 그러면서도 모든 음악은 시간과 함께 이야기를 쌓아가고 결국 그 진정성만이 사람들에게 오래 기억될 것이라는 철학을 잃지 않겠다는 의지를 드러내고 있다. 이번 곡이 세상에 나오는 그날이 오면 박서진이 보여줄 새로운 무대와 음악적 성장이 더욱 빛을 발할 것으로 기대된다.
그의 자작곡에는 단순한 멜로디 이상의 한 인간이 살아가면서 겪어온 아픔과 사랑, 그리고 꿈에 대한 모든 이야기가 담겨 있으며 이를 통해 대중들에게 진정한 예술의 힘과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윤명선 작곡가와의 만남은 단순한 협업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서로의 경험과 철학이 완벽하게 어우러진 결과로 나타날 이번 작품은 향후 한국 대중음악계의 새로운 흐름을 주도할 중요한 작품으로 평가받을 것으로 보인다. 박서진은 이미 지난 몇 년 동안 무대 위에서 자신의 존재감을 확실하게 각인시켜왔지만 이번 자작곡을 통해 그는 단순한 트로트 스타 이상의 아티스트로 도약할 기회를 맞이하게 되었다. 그의 목소리와 감성이 곡에 녹아들어 듣는 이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할 뿐 아니라 음악을 통한 치유와 위로의 메시지를 전달하게 될 것이다. 이미 팬들은 박서진의 자작곡은 우리의 삶에 새로운 희망의 불씨가 될 것이라고 입을 모으며 그의 음악이 얼마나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용기를 주었는지를 다시금 확인하고 있다. 더불어 이번 곡에 담긴 이야기는 단순한 개인의 체험을 넘어 우리 사회가 겪고 있는 여러 가지 감정과 고민을 대변하는 역할을 할 것으로 보인다. 삶의 어려움 속에서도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할 수 있는 힘, 그리고 절망을 딛고 일어설 수 있는 용기를 음악으로 표현한 이번 작품은 트로트라는 장르의 한계를 뛰어넘어 모든 세대를 아우를 수 있는 보편적인 메시지를 담아낼 것이다. 최근 박서진은 녹음실에서 밤낮 없이 작업을 거듭하며 한때 외로움에 지쳐 방황했던 자신의 과거를 되돌아보고 그 모든 경험들을 곡에 진솔하게 녹여내고자 했다. 그 과정 속에서 그는 수많은 감정의 파동과 마주하며 자신도 몰랐던 깊은 내면의 세계를 발견하게 되었다고 전해진다. 이처럼 이번 작품은 박서진 개인의 정서를 넘어 듣는 이마다 각자의 상처와 아픔을 치유할 수 있는 보편적이고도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달하고 있다. 또한 음악 관계자들은 이번 곡이 단순히 박서진의 음악적 변화에만 머무르지 않고 앞으로 트로트 가수들이 자작곡을 통해 자신들의 내면과 이야기를 대중에게 전달할 수 있는 새로운 길을 열어줄 계기가 될 것이라고 평가하고 있다. 과거의 틀에 얽매이지 않고 새로움을 창조해내는 이번 시도가 결국 한국 대중음악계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기대감이 점점 커지고 있다. 모든 이들이 주목하는 이번 작품은 박서진과 윤명선 작곡가가 함께 만들어낼 하나의 예술 작품으로서 단순한 유행을 넘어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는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박서진의 자작곡은 그동안 숨겨왔던 자신의 진심과 열정을 담은 진솔한 고백이자 음악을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따스한 힘으로 자리 잡을 것이다. 그의 목소리와 음악적 메시지는 앞으로 많은 이들의 심금을 울리며 대중음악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갈 것으로 확신된다. 팬들과 음악 평론가들, 그리고 대중은 이번 자작곡이 세상에 공개되는 순간 박서진이라는 아티스트가 단순히 한때의 인기를 넘어서 진정한 종합예술가로 도약하는 모습을 직접 확인하게 될 것이라 믿고 있다.
그의 작품 속에는 그가 걸어온 길, 그리고 앞으로 나아갈 미래에 대한 무한한 희망과 가능성이 숨겨져 있으며 그 메시지는 누구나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공감할 수 있는 보편적인 울림을 담고 있다.